안녕하세요. 레몬 버베나입니다. 오늘은 집을 벗어나 할머니 댁에 왔습니다. 가을 겨울에 간식거리 고구마를 캐려고 해요. 우선 고구마 잎과 줄기를 제거해 주세요. 이 녀석들이 아주 얼기설기 엉켜 있어서 줄기를 적당하게 낫으로 자르고 힘으로 머리끄댕이를 잡아당기며 옆으로 빼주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선 비닐도 제거해 주세요. 이제 노가다 일만 남았습니다. 곡괭이로 흙과 뿌리를 성글하게 만들어준 뒤 고구마를 캐어볼 거예요. 벌써 한 개 나왔습니다. 하나씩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품종은 베니하루카 일명 꿀고구마예요. 모양이 길쭉한 게 특징이라 뽑을 때 조심하지 않으면 끊어져 버리더라고요. 소중한 고구마 조심해서 달아주세요. 다시 곡괭이질 타임입니다. 고구마 파기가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뉘신지 일꾼 하나는 잘 골랐습니다. 뒤편에 막내 아들도 호미 들고 대기 중이네요. 곡괭이질이 끝났으면 이제 호미로 살살 파내어 고구마를 수확합니다. 긴 장마로 예전보다 고구마 양이 적게 나오지만 그래도 맛있는 고구마 먹을 생각하며 힘을 내서 파보고 있어요. 꿀고구마는 캐자마자 먹으면 밤고구마 같은 느낌이 납니다. 최소 3일에서 일주일 정도는 통풍이 좋은 곳에서 큐어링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래야 입에서 살살 녹는 꿀고구마가 되더라고요. 길쭉한 모양이라 먹기도 좋고 보관하기도 좋고 베니하루카 고구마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꿀고구마에 우유와 그리고 김치를 같이 먹을 생각을 하니 지금도 침이 고이는 것 같아요. 나중에 숙성시켜서 쪄서도 먹고 고구마전도 부쳐 먹고 맛탕도 해 먹고 카레와 짜장에도 넣어 먹으며 겨울 내내 두고두고 열심히 먹어야겠습니다. 저는 영상을 찍느라 많이 도와주진 못했지만 아이들도 도와주고 해서 일이 금방 끝난 것 같아요. 이제는 고구마를 흙에서 빼내어 길가에 널어놓습니다. 흙에 수분이 마르고 나서 박스에 넣어야 썩거나 무르지 않더라고요. 우리가 일이 마무리될 때쯤 전문가인 어머니가 오셨습니다. 호미로 살살 파내는 모습이 역시 우리와는 포스가 다른 것 같았어요. 실한 고구마가 뿅하니 나왔습니다. 잠시 도와주셨지만 꽤 많은 고구마를 캐주셨어요. 보기만 해도 배부른 것 같아요. 올 가을 겨울 우리 집 삼식이들 간식거리 걱정 끝입니다. 지금까지 고구마 수확 영상이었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